제가 지내는 게스트하우스 엑스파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밤에는 불빛이 켜져서 찾기가 어렵지가 않고요. 숙소는 시내에서 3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토바이로 한 5분에서 7분 정도 걸리고, 그래서 대부분 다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주차 공간이 이렇게 넓고, 여기까지 위에 이렇게 지붕이 있어서 주차하기 좋겠죠. 그러면 이렇게 주차를 하고 들어오면 이렇게 공용 공간이 보입니다. 블랙포레스트는 그 독일에 있는 숲이래요. 여기 주인분이 독일 분이셔가지고 곳곳에 콘센트가 있고요. 여기는 그냥 평소에 놀아도 되고 아니면 아침을 먹어도 되는 그런 공용 공간. 2층도 있고 수영장 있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렇게 공용 공간이 있는데 저 뒤로 가면은 방갈로, 개인 방갈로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가보진 않았는데 제가 지내는 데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 게스트하우스의 유일한 도미토리 룸이고요. 이쪽에 바로 널찍널찍한 크기의 락커가 있고요. 크죠? 그리고 에어컨 있고 이 커튼도 있어서 되게 어둡게 잘 잘 수 있어요. 그리고 6개의 침대가 아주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데 침대의 폭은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근데 길이가 꽤 긴 편이고 그래서 막 발이 삐져나오거나 이럴 일이 없어서 좋고, 안에 굉장히 대단하게도 개인 선풍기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Hi. 막 엄청 시끄러워서 틀 수가 없을 정도야. 근데 에어컨도 있으니까 이제 너무 더우면 둘 다 틀기도 하고 없는 것보단 낫죠. 그리고 이 라이트는 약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좋고, 여기가 제가 거의 일주일 동안 머물고 있는 침대인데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무슨 거의 매번 등산이요. 그리고 요 사다리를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쓸 수 있게 하려고 이 가운데에 놓으니까 막 거의 거미처럼 막 움직여야 돼가지고 편하지는 않은데, 그리고 여기서 물건을 떨어뜨리면 큰일이 난다. 저 핸드폰 떨어뜨렸다가 약간 맛이 갔거든요. 지금 괜찮아지긴 했는데 그런 게 너무 무섭긴 하지만 되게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되죠. 왜냐면 여기는 너무 이렇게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데니까. 그래서 바꿔달라고 했다가 안 바꿔주시길래 그냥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천장도 높고. 근데 확실히 뜨거운 공기가 위로 간다는 게 바로 느껴져요. 내 머리 위에 막 열이 느껴져요. 낮이 되면은. 그래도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커튼이 있어도 커튼이 막 고장났거나 부분 부분 틀어진 커튼이 있는데도 많은데 여기는 커튼으로 완벽하게 내 시야를 차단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지 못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있어서 아무도 없을 때 여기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왜냐면 2층에서 옷 갈아입는 건 너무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저는 오늘 저녁에 나 나가지 낮에는 안 나가려고 배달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배달을 시켜서 점심을 먹고 뒹굴거리다가 수영도 하고 낮잠도 자고 하다가 저녁에 나가서 음, 나가서 뭐 하지? 나가서 맞아, 기념품 좀 사고 그럴 것 같아요.